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순절을 보내는 믿음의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허물 많은 우리의 질그릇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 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먼저 택하시고 불러주시고 아무 조건 없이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선물을 주신 주님께 이 시간 감사의 고백과 진정한 찬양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먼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허덕이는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면서 하나님만이 그들의 공고처임을 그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후에 한 일은 그들의 이전의 애굽의 풍습과 그리고 습관들을 벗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계명을 주셨어요. 율례와 법규를 주셨습니다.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제 성막을 지으라고 부탁하십니다. 먼저 택하시고 먼저 자유케 하시고 먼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이것이 예배의 기본이고 참 정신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왜 드립니까? 내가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받으러 옵니다. 나의 빈잔을 채워달라고 간구하면서 예배 드립니다. 하지만 이 고백은 반쪽짜리의 고백이에요. 전제가 있습니다. 먼저 값없이 조건 없이 우리에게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고백드리는 것이 예배이며, 지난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로 살게 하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드리는 고백드림이 바로 예배예요. 하나님께 감사 고백 드릴 때 우리에게 또한 주시는 은혜 드리고 받는 그것이 바로 참다운 예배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막을 만드는 재료를 보니까 금, 은, 놋, 세마포, 염소털, 양가죽, 수많은 모피, 끈, 그리고 조각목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중점적으로 다룰 것은 언약궤뿐만 아니라 성막의 모든 기구를 만드는 목재, 주된 목재로 사용했던 조각목, 이 조각목을 집중적으로 다루고자 합니다. 조각목은 성막과 관련해서 출애굽기에서만 26번이나 나와요. 신명기에서도 한 번 나옵니다.
성막 중에도 아주 귀한 기구들이 있습니다. 성막 안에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있는 언약궤, 떡상, 분향단 모두 조각목으로 만들었습니다. 또 성막 밖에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수 있는 번제단 조각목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성막을 벽, 기둥 모두 조각목 만들어서 그 위에 금을 입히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러니 성막을 지을 때 사용된 모든 목재가 조각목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조각목은 나무로서 별 쓸데가 없어요. 약합니다. 볼품 없습니다. 사막에서 자라서 키가 작아요. 약합니다. 가지가 밑둥부터 갈라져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어서 온전히 쓰기도 어려운 나무예요. 힘도 없어요. 또 장가지가 많아요. 가시도 많습니다. 다루기 힘든 나무입니다. 잎사귀도 없어서요, 사료로 사용하기도 참 어려운 나무이고요. 사용해봤자 땔감으로밖에 사용할 수 없는 볼품없는 나무가 조각목입니다. 조각목을 새 번역에서는 아카시아 나무라고 번역하였고, 개역 성경에서는 시팀나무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한자로 보면 거물조의 뿔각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검은 뿔이라는 의미입니다. 조각목은 이렇게 가시가 많고 볼품이 없어서 약하기 약한 쓸모없는 나무입니다. 비교해 볼까요? 솔로몬의 성전 무엇으로 만들었습니까? 레바논의 백향목. 그 크고 튼튼한 나무에 비교해 보면 조각목은요, 비교할 대상이 아닙니다. 하찮은 건축 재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커먼 뿔난 나무를 하나님께서 다듬으셔서 언약궤로, 떡상으로, 분향단으로, 성막의 기둥으로 쓰신다는 것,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조각목의 특성을 좀 더 깊게 살펴볼까요? 우선 조각목은 서로 찔러댑니다. 조각목은 사막에서 자라기 때문에 가시가 있어요. 결이 심하게 꼬여서 모질어진 악마디가 있습니다. 마치 사람으로 말하면 험한 인생을 살았어요. 그래서 그 성품이 거친 성품이 되는 거예요. 모난 성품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조각목은 가시가 많아서요, 바람이 불면 가시마다 서로 찔러댑니다. 찔려대요. 날카로운 가시가 찔리면 서로서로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이처럼 조각목은 모나고 찔러대는 특성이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자라 할지라도 영혼 깊은 곳에 이런 가시가 올라와요. 이게 본성입니다. 없어지지 아니하요. 그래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까지 성난 나의 말과 행동으로 얼마나 모지게 찔러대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상대방만 찔릅니까? 나도 찔러요. 스스로도 찔러서 저와 여러분은 다 상처 투성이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하필 이렇게 부적합한 나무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막으로 사용하게 하셨을까? 하나님의 사랑 아니면 해석할 방법이 없습니다. 모나고 볼품없는 조각목을 하나님께서 잘 다듬으셔서 귀히 쓰시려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하심, 그 계획하심 때문입니다. 마치 조각목처럼 나도요 남에게 상처를 줘요. 시비하고 찔러대는 근성이 있는 부족하고 아무것도 아닌 나를 하나님께서 택해 주셨잖아요. 이 자리에 앉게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아 주셨잖아요. 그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조각목이 성막에 귀하게 쓰임 받는 이 모습을 보면서 그 나무가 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수없이 찔림을 받으셨어요. 모진 고통을 받으셨지만 남을 향해서 찔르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 온갖 조롱을 당하면서까지 하나님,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어리석은 짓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조각목처럼 모나고 성난 가시가 들어오면, 근성에 나타날 때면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시다. 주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기를 기도합시다. 그러면요, 성령의 열매로 나의 모나고 날카로운 가시가 제거될 줄을 믿습니다. 나도 가시예요. 여러분도 가시예요. 서로 가시를 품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안아주고 사랑합시다. 이 가시가 주님의 이름으로 제거되고 해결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조각목의 두 번째 특징은 늘 비틀어질 정도로 메말라 있다는 거, 바싹 메말라 있다는 거예요. 튼튼한 나무가 아니에요. 약하기 약한 메마른 나무입니다.
광야에서 자라는 식물들이 다 가시가 있잖아요. 이유는 수분 방출을 최대한 막기 위해서, 최대한 보존하기 위해서 몸부림친 결과가 가시입니다. 가시. 1년에 얼마나 비가 내릴까요? 이 광야에 한두 번 내리겠죠. 그 물로 인해서, 그 물을 가지고 살아가고자 몸부림치며 허덕이는 조각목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치 광야 같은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 인간의 모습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면 늘 목말라요. 언제나 목마릅니다. 그런데 세상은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아무리 세상 것으로 채운다 해도, 아무리 세상의 것을 마신다 해도 우리의 목마름은 더 갈증이 있습니다. 채워도 채워도 가지면 가질수록 오히려 더 목마른 것이 세상이 주는 이 물질이고 물입니다. 이걸로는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없어요. 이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수가성 여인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먹었습니다. 마셨습니다. 그랬더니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가 영원 깊은 곳에 솟아나는 거예요. 더 이상 그녀는 목마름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말라 비틀어진 조각목을 성막의 귀한 재료로 사용하셨다는 것은 조각목 같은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성막을요, 아름답고 멋지고 고귀한 나무가 아니라 아무도 볼품없고 메마른 조각목으로 사용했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큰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조각목이 바로 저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입니다. 조각목처럼 볼품없고 상처 많고 또 상처를 줍니다. 늘 목마름에 갈급해하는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에 동참케 하시니 그저 나는 감사할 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조각목 같은 우리의 인생을 택하셔서 사용하시는데 그 모습 그대로 사용하지 아니하십니다. 왜냐하면 꼬일 대로 꼬인 나무로는 바른 건축물을 나올 수가 없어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선 잘라야 합니다. 잘라야 돼요. 자르는 것은 순종입니다. 조각목을 하나님의 성막으로 귀히 사용받기 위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일을 위해서 귀히 사용받기 위해서는요, 쓰임새 맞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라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10절 말씀에 보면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아멘.
한 규빗이 대략 45cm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길이를 112.5cm로 잘라야 됩니다. 너비와 높이를 어떻게 67.5cm로 정확하게 잘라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확하게 잘라야 합니다. 그런데 나는 절대로 자르지 않겠소 라고 버티면요, 내 자존심으로 내 자신은 절대 나는 자르지 않겠소 라고 버티면 그 나무는 어디에 쓸 수가 있겠습니까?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쓰시고자 할 때 자기의 목숨을 꺾어야 돼요. 자기 모습을 꺾어야 돼요. 욕심을 꺾어야, 자존심을 꺾어야 돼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자신의 기준이 아니에요. 세상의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기준으로 자신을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믿음을 끌고 가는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적당히 타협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정확하게 맞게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두 규빗 반이라고 하면 두 규빗 반 맞게 잘라야 돼요. 나는 세 규빗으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사람은요, 절대로 하나님의 성막에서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정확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반대로 무슨 일이든 저는 부족해서 못합니다라고 무조건적으로 사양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도 하나님의 기준에 적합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겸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겸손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가 계속 깎는 거예요. 깎고 깎고 깎아다 보면 하나님의 기준에 미달되어서요, 하나님의 선한 역사에 동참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역사는요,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때마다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그렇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내 가야 할 길이고 내가 서야 할 바탕이 되고 터가 되고 반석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주님의 기준이 나의 기준이 되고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준이 되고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늘의 힘과 능력을 받아서 선한 역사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조각목을 성전 짓는 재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우선은 잘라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에 정확하게 잘라야 되고 그 다음에 껍질을 다 벗겨야 됩니다. 껍질이요.
우리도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나라는 껍질, 껍데기를 다 모조리 벗겨야 돼요. 그 껍질이 무엇입니까? 내가 늘 주인 되려고 했던 죄의 본성, 껍질 벗겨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했던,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던 교만한 껍질 다 벗겨야 됩니다. 믿음 없는 껍질 벗겨야 됩니다. 죄의 본성 없어야 됩니다. 껍질 벗겨야 됩니다. 영적 게으름 껍질 벗겨야 됩니다. 벗기지 않고서는 주님 앞에 설 수가 없어요. 주님 앞에 설 수 없어요. 귀 쓰임 받을 수 없어요. 그 껍데기 다 벗겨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란 순수한 신앙의 알맹이를 찾아서 예수님과 그 첫사랑을 향해서 한 겹 한 겹 벗겨나는 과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벗길 때 너무 아파요. 너무도 아프고 진물이 나오지만 저는 그 벗기는 과정이 그 자체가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껍질을 벗기고 내려놓고 비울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리는, 그 담는 자리는 점점 커지기 때문에, 껍데기를 벗기면 벗길수록, 비우면 비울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내 영혼 깊은 곳에 더 많이 채워집니다. 그리고 껍질을 벗긴 조각목은 재빨리 어떻게 됩니까? 순금으로 싸야 됩니다. 오늘 말씀 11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아멘. 껍데기를 다 벗긴 조각목은 그냥 놔두면요, 비가 오면 썩어요. 햇빛이 닥치면요, 갈라집니다. 뒤틀립니다. 누군가에 맞으면요, 부딪히면요, 금세 갈라지고 부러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금으로 싸라는 거예요. 순금으로 싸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금이 너의 약함을 보호해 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껍질을 벗긴 조각목처럼 약해요. 약한 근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작은 일에, 작은 말에 우리는 금세 토라져요. 인간관계도 그런 것 같아요. 아무리 사이가, 저와 여러분의 사이가 좋아도요, 껍질 벗긴 조각목처럼 언젠가는 갈라집니다. 금이 갑니다. 이런 나약한 근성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대로 나누지 아니하시고 믿음으로 싸라는 거예요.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는 거예요. 말씀의 띠를 꽉 조여 매라는 거예요. 조각목을 금으로 싼 것처럼 우리도 금 같은 믿음으로 싸매서 어디 안에? 주님 안에 있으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 쏙 들어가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들어가 있으면 나는 간 곳 없고 구속된 주님만 보입니다. 내 모습, 내 안에 나만 보입니까? 나약한 근성만 보입니까? 예수님 없어서 그래요. 예수님께 둘러싸지 못하면, 예수님 안에 들어가지 못하면 언젠가 환경 앞에 우리는 무너집니다. 갈라집니다.
형태가 변해요. 믿음이 흔들립니다. 나중에는 냄새나고 썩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가야, 은혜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요, 금으로 둘러싸인다고 내가 금이 됩니까? 내가 의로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의 본성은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나약하고 죄된 본성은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칭함을 여김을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의로운 존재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을 때 나를 의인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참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각목의 변형을 막기 위해서는 금으로, 순금으로 둘러싸여야 합니다. 성막의 건축에 값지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껍데기를 벗고 금테를 둘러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은총의 옷을, 은혜의 옷을 늘 입어야 돼요. 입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바로 이 자리예요. 예배의 자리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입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더 이상 부러지기 전에, 더 이상 금이 가기 전에, 더 이상 썩어 냄새 나기 전에요, 예배 이 자리에 오셔서요, 주님의 은총의 옷을 입으시고 전혀 다른 새로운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곳에 귀 쓰임 받는 귀한 재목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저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첫 번째 사실, 저와 여러분은 약하고 약한 죄가 많은 조각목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는 더 이상 조각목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나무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그런데 어떻게 그 수많은 성화의 길을 거치셨습니까? 어떻게 그 죄악된 껍질을 벗기셨습니까? 어떻게 그 은총의 옷을 입으셨습니까? 어떻게 입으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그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죄악의 껍데기를 벗길 수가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 스스로요, 은총의 옷을 우리가 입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불가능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생명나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늘 조각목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명나무가 되었어요. 왜요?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시고 용서하실 때 끝까지 용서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구원의 옷을 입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영원한 생명의 옷을 입혀주셨어요. 조각목에 생명의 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조각목에 구원의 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이 진리를 알고 깨닫는 자는요, 아니 기뻐할 수 없고, 아니 감사할 수 없고, 아니 눈물 흘릴 수 없고, 아니 봉사할 수 없고, 아니 예배 드릴 수 없는 거예요.
사순절을 보내는 믿음의 여정 가운데 이 구원의 감격을 더 깊이 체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배하는 곳곳에 이 감사의 고백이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구원받은 자녀답게, 이미 천국을 소유한 자녀답게, 이미 영생의 옷을 입은 자녀답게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함께 이번 한 주간도, 아니 내 평생 늘 승리하며 담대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모두는 조각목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시로 인해 서로 찔리고 찔림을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서로 감싸 안아주며 용서하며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이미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생명나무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이미 십자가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의 옷을 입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예배하는 곳곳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 가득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